안녕하세요. 카티 에디터 엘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편한 복장으로 나왔는데요. 오늘 제가 이곳에 온 곳은 송도에 위치한 프리미엄 틴팅이죠. 솔라가드 직영점에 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사실 틴팅을 위해서, 썬팅을 위해서 온 건 아니고요. 차량을 출고하면 가장 기본적으로 장착하는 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한 가지는 썬팅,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바로 블랙박스인 것 같습니다. 이제 블랙박스는 선택 아니고 필수잖아요. 블랙박스를 설치하는 데 있어서 한번 셀프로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블랙박스 설치되는 과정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갖다가 전문가분을 모시고 함께 한번 알아보면서 장착해 보려고 합니다. 팰리세이드 롱텀 리뷰를 계속적으로 하면서 중간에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틴팅을 했던 샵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차량을 출고하면서 검수를 맡기기도 했습니다. 여기 대표님이 굉장히 꼼꼼하시거든요. 대표님 모시고 블랙박스 한번 설치하는 거를 저와 함께 한번 해보시죠. 네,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솔라가드 프리미엄 송도직영점 윤영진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선택한 블랙박스는 파인드라이브 LX2000 모델입니다. 최근 출시된 모델이고 조금 가격이 조금 더 비쌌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왕 선택하는 거 정말 필요할 때 중요할 것 같아서 프리미엄 라인을 선택했습니다. 현재 2채널 모델이고요. 그리고 현재 준비된 거는 GPS를 포함해서 블랙박스 액세서리가 되겠고요. 흡음 테이프, 그다음 절연 테이프, 그리고 타이, 그리고 가위, 그 다음에 벤치, 그리고 리무버. 블랙박스를 설치하기 위한 준비는 이제 된 상태입니다. 괜찮은 제품인가요?
네, 요새 파인뷰에서 좀 많이 핫하죠. 많이 핫하고 LX2000 모델이 참 파인뷰에서 참 잘 나온 게 AS가 1년이 연장이 됐어요. 그래서 2년 무상으로.
아, 네, 맞아요. 아무래도 블랙박스는 AS 정도가 가장 중요하겠죠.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같이 해볼 텐데, 아, 진짜 걱정이 많이 돼요. 진짜 할 수 있을지 한번. 그럼 처음에 이제 제품을 이제 꺼내놓은 상태니까요. 이 상태에서 뭐부터 해야 될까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 뒤에 이제 후방 카메라부터 장착이 들어오거든요. 이게 후방 카메라부터 이 배선을 이제 앞에 A 필러까지 이 메인 연결되는 부분까지 따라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작업이에요. 뒤에 트렁크 부분서부터 앞쪽까지 오는 그 배선 작업이 제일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보통 그냥 쉽게 생각하기에는 앞에서부터 할 것 같은데 아니네요.
앞에서 시작하시는 분도 있고 뒤에서 시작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부터 와가서 배선 정리하는 게 제일 쉬운 방법 같더라고요.
분명히 이게 노하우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도록 앞에서부터 하는 게 아니라 뒤에서부터 하면서 작업 능률을 높이시는 것 같거든요. 일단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걸 먼저 하게 되나요?
우선 이 뒤쪽 열선 부분 이 커버를 이제 탈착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야지 이 고무 커버 안쪽으로 해서 이 배선을 이쪽으로 꺼낼 수 있게 되거든요. 제가 우선
딱 봐도 이 부분이 제일 어려울 것 같은데요. 요거 제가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네, 한번 해보시죠.
<laughs> 네.
제가 옛날 공구를 한번 드릴게요.
일단 손에 좀 땀이 나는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이렇게 잡고서,
집에 뭐 마케라 같은 게 거의 없거나 하시면 얇은 뭐 플라스틱 카드 같은 걸로 해가지고 이 부분을 놓고 살짝 벌려줘 보세요.
네.
조금씩 조금씩 벌려주면서 손으로 조금 힘을 어느 정도 손을 힘을 줘야 돼요.
네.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뭔가 빠진 듯한 느낌이 확 드네요. 네. 아, 예, 요렇게 되네요.
네, 그렇게 커버가 핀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네. 네. 잘 됐네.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걸 하면 될까요?
이 다음은 제일 중요한 건데 고무 커버를
네.
이렇게 탈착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고 난 다음에 네, 이 부분은 쉽게 빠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 지금 이 밑부분서부터 위쪽까지 배선이 올라와야 돼서 이 밑부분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 핀이 있어요.
그냥 쉽게 빠지네요.
네, 이거를 좀 리무버를 이용해서 빼주셔야 돼요.
네. 아, 네.
그래야지 쉽게 위에 덮개가 안 구겨지고 배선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리무버를 이용해서 좀 빼주시는 게 좋으세요.
지금 배선이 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빼주시면 네, 조금 더 수월하게.
아, 쏙 빠지네요. 네.
아, 그리고 이거 혹시 좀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올리게 되면 여기 안에 고무 실리콘 같은 게 있어요.
네.
이 부분을 잘못 들게 되면 이 커버에 묻게 되면은 잘 안 지워지거든요.
아.
이 부분은 항상 조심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아. 고무 패킹을 빼고 이제 이곳에다가 이제 케이블을 삽입하게 되는 거죠. 대표님이 앞에 있는 도구로 된다 그랬는데 지금 비밀 도구들이 하나씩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비밀 도구는 아니고, 이 부분은 이 철사는 왜 필요하냐면 이 고무 부분에 배선이 통과하게 되려면 약간의 집에 세탁소의 옷걸이 같은 걸 이용해 주셔도 되거든요.
<laughs> 네. 네, 그러면 되겠네요.
이런 거는 이렇게 넣어 주시면은 편하게 배선을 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 밑부분에 이렇게 보시면 손가락 움직이는 이 구멍이 있어요.
네. 네.
이쪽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지금 통과했네요.
배선을, 이 부분은 뭐 굳이 이렇게 철사를 안 끼우셔도 되는데 혹시나 어려운 부분이 있을까봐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건데, 이 부분은 그냥 이렇게 배선만 끼우셔도
그렇죠? 네, 이제 지금 후방 카메라를 이제 연결하게 되는 거죠.
보시면 절연 테이프로 좀 감아 주시고요.
아, 당기시려고 그러는 거죠?
그렇죠. 항상 이 끝부분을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잘못 움직이게 되면 이 필름을 때려서 항상 이 끝부분을 잡아주시는 게 좋으세요.
네.
철사를 움직이게 될 때는. 지금 이제 이 부분에 이게 제일 필요했던 게 뭐냐면, 이 부분에 끼울 때 그냥 배선만 집어넣게 되면은 절대 안 들어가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고무를 통과해야 되니까, 고무관을 통과해야 되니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철사가 꼭 필요한 겁니다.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풀어주게 되면 끝난 거예요. 이제 뒤에는 최고 난이도는 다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차량들 블랙박스 설치는 거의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비슷한데 조금의 어느 정도 설치 방법을 어느 정도 습득을 하시고 나시는 게 조금 더 쉬우실 거예요. 그냥 아, 이거 한번 해봐야지 이렇게 생각하시고 하시면 어려운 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부를 하시고 난 다음에 설치를 하시는 게 아무래도 조금의 효율성이 더 커지겠죠. 지금 이렇게 위쪽으로 배선을 올리고,
이 뒤쪽 하실 때 가장 어려운 차 있나요, 혹시?
어려운 차요? 아무래도 이제
수입차, 여기 지금 뒤에도 포르쉐가 있는데. <laughs>
수입차에서는 많죠. <laughs> 많이 있는데, 뭐 디스커버리 5 지금 나온 모델이나 아니면 뭐 BMW GT 모델들, 3GT, 5GT 막 이런 건 지금, 네, 그런 건 아무래도 안쪽에 깊숙하게 이 고무몰딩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많이 힘들죠.
아, 해치백 모델 같은 거요? 근데 뒤쪽에서 이거 소음 발생할 수 있는데 흡음재 안 하시나요, 이거?
이쪽 부분은 그렇게, 왜냐면 이 고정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크게 흡음 테이프까지 안 감아주셔도 뭐 무리 없이 뭐 소음 부분에 대해서는 커버됩니다. 셀프 DIY 쪽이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제 흡음 테이프를 구하는 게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고정만 잘 해주셔도 소음에 좀 방지를 많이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맞아요.
이 절연 테이프만 이용하셔도 고정만 잘 시켜놔도 흡음 부분은 많이 커버가 됩니다. 왜냐면 그 소음 부분이란 건 이제 배선이 떨리면서 나오는 소음이 많기 때문에 고정만 시켜주셔도 이제 소음 부분은 많이 커버가 됩니다.
네, 그렇죠. 지금 최대한 좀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작업을 해주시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몰딩 사이로 들어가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흡음 테이프를 감아 놓으면은 소음은 웬만큼 방지될 거예요.
몰딩 사이로 이제 케이블이 이제 들어가고 있죠.
지금은 이게 테사 흡음 테이프인데 이게 굉장히 비싸요.
그래요?
네, 이게 한 롤에 거의 5,000원? 5,000원 돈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비싸서 정품을 쓰는 데도 많지 않고.
<gasps> 와.
<laughs>
아, 여기서 지금 깨알 자랑하셨고요. <laughs> 이 감는 방법은 별도로 있는 건 아니죠?
네, 별도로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 테이프 자체를 배선 쪽에 감아주면 많이들 소음이 방지되죠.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많이 감아야 되나요? 어디까지 감아야 될까요?
그냥 이렇게 테이프, 이 배선 테이프 감듯이 그냥 감으시면 돼요.
어디까지 감게 되는 거예요?
우선은 이쪽 플라스틱 부분이 좀 많이 소음 부분이 많이 발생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쪽, 그러니까 길이를 생각해서 조금씩 감아주시면 되세요.
C필러 지나가는 정도까지만 감으면 될까요?
그렇죠? 네네. 네, 우선 거기까지 감고 나서 제가 배선을 한번 다시 빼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네.
우선 여기까지 놓고 나서 항상 여기 이 고무 패킹을 빼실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이 실리콘 때문에 이 조금이라도 흘러나오게 되면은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실리콘이 엄청 많거든요.
아이고, 그러네요.
네, 이걸 잘못 만지게 되면은 손도 손인데 이제 이쪽 마감재에 다 묻게 되면은 복구불능이에요.
아, 그렇죠. 안 닦이는 거죠?
<laughs> 네, 안 닦여요.
작업하실 때도 그 부분이 좀 신경 쓰이시겠네요.
네, 그 부분이 항상 신경 쓰이죠. 제가 일반적으로 하시는 방법대로 제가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이쪽 필러 부분을 좀 당기신 다음에 공간이 생기거든요.
아, 네. 네.
네, 이쪽 부분을 이용해서 아까 헤라를 이용해서 이렇게 끼워 넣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끼워 넣게 되면
그래서 C필러 부분을 좀 벌려서,
네, 이렇게 안으로 쑥 밀고 들어가면 우선 저 안까지 들어가거든요.
벌써 들어간 거네요.
네네. 뒤에는 이렇게 마감을 해놓고
이제 몰딩을, 이쪽 몰딩에도 실리콘이 있나요?
몰딩을 빼놓고,
여기?
아니요, 이쪽은 없어요. 보시면 넣고 여기도 이렇게 살짝 벌리면 공간이 뜨거든요.
잘 벌어지나요?
네네.
그러네요.
여기도 이렇게 마감처리. 항상 이쪽 이런 부분을 시공을 할 때는 이 필름 부분을 되게 조심해야 돼요. 잘못 하다가는 필름이 찢어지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네, 항상 비싼 필름 시공되어 있는데 시공비 아끼려다 몇만 원 아끼려다가 필름 몇십만 원짜리 날릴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그러네요. 돈, 시공비 아끼려다 잘못하면은, 네.
그리고 이쪽 부분도 끼워놓고 동일하게
그냥 쭉.
그냥 쭉 밀고 나가면 앞부분까지 쉽게 나옵니다.
네. 아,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이제 이렇게 잘 빠지나, 이거는?
네, 한번 빼보세요. 네, 아래로 한번 빼보세요. 네, 그렇게 빼시면 네, 네, 네네, 그 정도만 빼놓으시면 이 부분도 이제 흡음 테이프를 이용해서,
오. <laughs> 됐나? 이 정도만 빼면 될까요? 아, 여기서 이 부분도 흡음 테이프를 중간 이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흡음 테이프는 굉장히 비싸고 구하기도 힘들어요. 고정만 잘 해놓으셔도 이 소음 부분은 많이 해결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흡음 테이프는 필수는 아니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죠. 필수는 아니기 때문에.
네. 혹시나 있을지 모르는 소음 때문에 이제.
네, 그렇죠.
아, 그 사이에다가 밀어넣네요.
네, 사이에 넣고.
팰리세이드가 지금 설치가 꽤 용이한 편인가요?
네, 팰리세이드 국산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쉬운 편이에요. 동일하게 이것도 앞으로 쭉 밀어주시면,
다시 그 사이에 미니까 이쪽으로 다시 빠졌네요. 그렇죠? 요게 살짝 원래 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밀어서 넣는구나.
네, 밀기만 하셔도 충분히 배선은 나오기 때문에.
아, 예전에 제가 봤을 때는 막 그 부분 이렇게 당겨가지고 벌린 다음에 넣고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부터가 이제 또 중요하겠네요.
네, 네, 네,
남는 선들은 어떻게 할까요? 이 선이 매번 틀릴 거 아니에요?
네, 이게 매번 틀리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쪽 필러 부분에 마무리를 많이 하는 많이 하거든요. 지금 목적은 저희가 셀프 DI이기 때문에 최대한 셀프 쪽으로 가는 부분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이 A pillar 부분이 제일 중요한데 이렇게 조금만 제끼면 이렇게 빠져요.
빠지네요. 부러진 거 아닌가요, 혹시?
부러진 건 아닙니다.
<laughs>
네. 지금 여기서 여기 안쪽에 보시면 이 핀 타입이 되게 어려운 타입이에요. 저희 전문가들도 빼기가 되게 힘든 타입이라서 해볼게요.
네.
이 A pillar 탈거하는 게 어려워서 일반 분들은 조금 하기 힘들 거예요.
만약에 잘못하다가 이게 부러지면은
부러지면 A pillar 새로 구매를 하셔야겠죠. <laughs> 국산 부품들은 아무래도 크게 비싼 건 아니라서 이렇게 보시면, 네, A 필러를 뺄 수가 있어요.
비싸죠. 네.
이게 빼는 방법은 이 두 개를 이렇게 누르면 나오는 방식이라 이 여기 이빨과 여기 이빨이 이 필러 사이에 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이렇게 누르는 방식이에요. 네, 누르는 방식이다 보니까 조금 어려우세요.
그럼 모르고 그냥 당기면 전혀 모르겠는데 이걸 안 본 분들은
그렇죠. 네, 이거는 조금 빼기 힘드실 것 같아요.
그럼 저도 한번 눌러볼게요.
네,
이렇게 눌러서 빼는 형식, 양쪽에서 눌러야 되는 겁니다.
네, 그렇죠.
한쪽만 눌러서는 안 빠지는 거니까, 네, 그냥 좀 답답하다 확 당기시면은 이거 새로 사셔야 됩니다.
절대 한쪽만 빼도 안 나와요. 네, 에어백을 많이 신경을 쓰셔가지고 에어백 안쪽으로 시공을 해주세요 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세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게 에어백이거든요.
저게 지금 에어백인 거죠.
그래서 에어백에 배선이 걸리면 에어백이 뭐 안 터진다 뭐 이런 말들이 많기 때문에.
그럼 에어백 뒤쪽으로 해서 이제 선이 가는 건가요?
그렇죠.
그리고 가능하면은 이걸 A 필러를 빼놓고 작업하는 게 좋겠네요.
네, 아무래도 공간 확보라든가 뭐 시야라든가 보면서 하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우선 AP를 탈거하고 하는 게 우선 제일 좋은 방법이죠. 흡음 테이프를 이용해서 우선 이거 블랙박스 위치를 이게 각 차마다 위치를 잡아줄 수 있는 게 틀리기 때문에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중간 위치로 오게 되면 뭐 고객님들마다 조금 차이가 있겠는데 약간 많이 밑으로 많이 시야가 가려지기 때문에 이쪽 커버에 붙이셔도 되고요.
아, 가리네요. 네. 네.
네, 이쪽 커버에 붙이셔도 되고 이쪽 오른쪽 약간 사이드로 빠지셔도 돼요.
오른쪽 사이드가 낫겠네요.
네, 아무래도 좀 시야가 많이 방해가 안 되려면 오른쪽 사이드가 나을 것 같아요. 요즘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 화각이란 게 굉장히 넓게 나와서 이쪽 우측으로 사이드 조금 빠지셔도 왼쪽 저쪽 헤드램프, 헤드라이트 쪽까지 다 찍히기 때문에.
앞쪽 부분이 아무래도 소음에 가장 민감하죠.
그렇죠.
A pillar 가는 만큼 지금 한 거죠?
우선 아까 처음에 A pillar 벌려놨었잖아요. 만약에 탈거를 못 하시게 되면은 A pillar 벌린 상태에서 이쪽 공간으로 해서 올려주시기만 하면 아까 그 벌린 상태에서는 이렇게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공간이 많이 확보되거든요.
네.
천장 마감재를 살짝 벌려서 이쪽 안쪽으로. 그리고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데 그냥 여기 끼우셔도 되는데 그래도 자세하게 알려드리려면 여기 중간 걸 커버를 띄워낸 다음에 네, 살짝 이 커버를 옆으로 벌리기만 하면 이렇게 빠져요.
이거 빠지네요.
네, 이렇게 빠지는 형식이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천장 마감재를 살짝 살짝씩 들어준 다음에 너무 많이 들게 되면 천장 마감재 구겨지기 때문에 살짝만 이 배선 들어갈 정도로만.
아, 네. 앞쪽에도 실리콘은 없는 거죠?
네, 앞쪽은 실리콘이 없기 때문에 이러고 난 다음에 이 정도 배선 여유만 좀 있게끔 빼놓으시고, 배선이 많이 남잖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이제 필러를 뗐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마감을 쳐줘야 되는데,
아, 거기서 남는 선들을 다 이제 처리를 하시는 거고.
네,
그럼 일반적인 경우에는 어디서 보통,
우선 여기서 만약에 일반적인 셀프로 하신다 그러면 이 필러를 못 뗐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그나마 이쪽에서 마감을 하는 것보다 뒤쪽에서 좀 배선 마감을 하는 게 소음에 더 영향이 없기 때문에 뒤쪽에서 많이 마감을 하거든요. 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 필러를 뗐기 때문에 이쪽에서 마감을 쳐볼게요. 여기서 이 정도 길이면 충분할 것 같아서 여기서 이제 흡음 테이프를 한 번 더 감아주고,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케이블 타이로 그쪽에 고정을 시켜주군요.
네,
그 정도로 꽉 하시면 사실 흡음재 안 해도 되겠는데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고정만 잘 시켜놔도 흡음 테이프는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만 시켜놔도
아, 가위를 언제 쓰나 했는데 그거 자를 때 쓰네요.
네, 케이블 타이를 이용할 때는 항상 가위가 있어야 됩니다. 거의 3분의 2는 끝난 것 같아요.
아, 다 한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전기 이제 퓨즈 부분이기 때문에
네.
이쪽에 퓨즈 박스가 있는데 이걸 이렇게 빼게 되면 안쪽에 퓨즈 박스가 있어요. 이 퓨즈 박스까지 들어오려면 옆에 커버를, 여기 홈이 딱 있어요.
네.
이 커버를 제낄 수 있게끔
아, 그냥 살짝 벌어져 있네요.
약간의 일자 드라이버를 넣고 살짝만 벌려주고 난 다음에 힘을 줘서 네,
힌지가 또 빠지네요. 지금 부시신 거 아니시죠?
<laughs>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핀 타입이라서 쉽게 나옵니다.
네.
그러고 나서 나머지 배선 정리를 하고 이제 제일 중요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BAT, 이게 배터리 상시, 그리고 그라운드, 접지, AC 이 세 가지 배선이 나와 있는데, 보통 우리가 제일 많이 지금 이 블랙박스를 설치하게 되면 상시 모드로 많이 해요. 이게 상시 모드로 하게 되면은 배터리, AC, 그라운드를 세 가지 종류를 다 찾아서 이게 배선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만약에 그렇지 않고 만약에 그냥 주행 중에만 사용할 경우에는
일반 주행 중으로만 설치를 하게 되면은 이 배선 자체를 이 두 가닥을 엮으세요.
아, 합치는 거예요?
네, 이제 이 퓨즈 박스 그림을 볼게요. 요새는 이 현대기아에서 참 좋게 나온 게 뭐냐면 블랙박스 용도로 쓰라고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예비전원이라고 나와요. 예비전원 ACC, 예비전원 B불.
네.
네, 이 예비전원 ACC, 예비전원 B불 똑같아요. 이것만 알고 계시면 이 배터리라는 게 B불이라는 거고 이 ACC는 그대로 ACC로 엮어주시면 돼요. 이걸 빨간색이 ACC, 노란색이 B불이라고 하면은 그대로 연결하시는 분이 있는데 각 블랙박스 회사마다 이 배선 색깔이 틀려요. 어떤 건 이 노란색이 ACC고 어떤 게 이 플러스가 빨간색인 경우도 있어서 항상 여기에 써져 있는 글씨를 꼭 보셔 확인을 하고 설치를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잘못하면 화재가 발생할 수 있죠.
네, 안 그래도 화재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거 조금만 <coughs> 잘못 연결하고 그러면 이게 되게 쉬워 보이면서도 어려운 거거든요. 이 제일 중요한 게 이 퓨즈에 연결하는 이 배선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 설치를 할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이 차는 지금 상시 전원으로 설치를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옆 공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배선 들어와서
롱 노즈가 지금 이제 사용되네요.
네, 이렇게 퓨즈를 이렇게 빼면 돼요.
아, 퓨즈를요.
네, 퓨즈를 빼고 나서 피부 벗겨진 상태에서 이렇게 누르고 난 다음에 한 바퀴만 돌려주시면 배선이 빠질 일은 없어요.
네. 네, 그러네요.
그러고 나서 원래 위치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들어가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끼워주면 우선 퓨즈 박스에 들어가는 배선은 끝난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에 10mm 스패너를 이용해서
아, 너트 스패너가 여기서 사용이 되는 거네요.
네, 여기 이걸 빼고 여기 이제 이 홈을 이용해서 끼워주시면 돼요. 끼워놓고 다시
이거 안 하면 어떻게 되나요?
블랙박스 전원이 안 들어오죠. 네, 이 접지 부분은 항상 연결을 해줘야지.
아, 접지니까
그러니까 일종의 배터리의 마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배선 남는 부분은 이렇게 잡아놓고 굳이 후공 테이프가 없어도 케이블 타이로만 이제 고정을 잘 해주시면 소음 부분은 많이 없어지기 때문에
저쪽에 마침 또 이렇게 묶으라고 돼 있는 것 같네요, 또.
네네, 이 정도로 고정해 놓으면은 소음 부분은 단단히 고정됐기 때문에 이렇게 될 거예요. 이제 거의 대장정이 끝났네요.
<laughs>
네, 커버를 다시 달아줬고 옆에 커버도
이건 그냥 이렇게 눌러 끼면 되는 거죠?
네, 이거는 그냥 눌러 끼면 돼요. 테스트를 할게요. 저는 항상 이 블랙박스 붙이기 전에 테스트를 해요. 왜냐면 혹시나 이 제품의 불량이 있거나 하면은 교환을 받든 AS를 받든 해야 되니까. 왜냐면 붙이고 나서 이거를 교환을 받든 AS를 하려면 붙인 걸 다시 떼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면 또 필름 손상이 발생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전면 유리 썬 틴팅지만 해도 지금 저희가 퀀텀을 했잖아요.
네네,
그것만 해도 지금 이 블랙박스 가격을 넘어가죠.
그렇죠.
<laughs>
시동을 한번 걸면은 후방 카메라 연결을 해야 되나 봐요. 항상 뭐 후방 카메라를 연결할 때도 이 전원선이 나가 있는 게 좋거든요. 뒤에도 마무리 다 끝났으니까 붙이는 거는 나중에 하고 할게요.
화면 나오네요.
네, 화면 잘 나오고 후방 카메라도 네, 뒤에 후방 카메라 잘 나오네요. 마지막에 한 번 더 테스트할 게 뭐냐면 이제 주차 모드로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 확인까지 해줘야 돼요. 지금 보시면 주차 모드로 전환합니다.
아, 다 된 게 아니네.
바로 메시지가 뜨죠?
네. 네. 그럼 이제 다 된 거네요.
네, 이제 다 된 거예요. 이제 나머지 GPS를 설치해주면 되는데, 이 GPS 같은 경우는 이제 옵션이다 보니까 있는 분도 계시고 없는 분도 계시다 보니까 초보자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 이 렌즈에 있는 이 비닐 보호 필름을 거의 안 떼세요.
<laughs>
정말이에요.
네.
이 붙이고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화질이 왜 이리 안 좋냐고 보고 나면 항상 이 보호 필름이 붙어 있거든요.
아. <laughs>
아까 핀 뺐던 것도 이렇게 동일하게 끼우고 놨고, 뒤는 메인에 동일하게 렌즈에 보호 필름이 있는 걸 꼭 떼주셔야 돼요.
이것도 깜빡하고 안 빼는 분들 계시겠네요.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다 각도를 맞춰 놓고 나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이 보호 필름은 떼는 게 좋아요. 왜냐면 기존에 이렇게 계속 이 필름을 붙여놓은 상태에서 터치를 하게 되면 터치 패널이 고장날 수도 있어서 이 보호 필름은 이렇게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블랙박스 시공을 마쳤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좀 더 의욕적으로 해보려고 했으나 보셔서 아시겠지만 중간에 끼어들 틈이 없더라고요. 근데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손에 얼마만큼 익었느냐가 중요한데, 사실 우리가 대부분 차량을 뭐 얼마 많이 뜯어봤겠습니까? 물론 새 차를 뽑으면 대부분이 누군가에게 의뢰를 맡겨서 하기 마련인데, 사실 제가 주변에 보면은요, 이미 차량 교환을 앞두고 계신 분들, 오래된 차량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아예 좀 더 차 바꿀 건데 바꾸고 나면 설치하지 이렇게 하시는데, 사실은 우리가 좀 불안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차량을 이제 교환을 앞두고 계신 분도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좀 저렴한 거라도 꼭 셀프로라도 설치를 하셔서 사용하시는 게 안전한 주행을 위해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해주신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닙니다.
제가 지금 보니까 이전에 왜 더벙커에도 출연하셨잖아요.
네네네.
방송이 체질이신 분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썬팅과 관련된 그 궁금한 것도 굉장히 사실 많거든요. 근데 지금 제 차는 사실은 대표님께 맡겨놓고 촬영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사진만 찍었고 영상을 따로 이렇게 촬영을 하지 않았는데, 나중에 틴팅과 관련한 것도 한번 이렇게 방송 이렇게 한번 찍는 것도, 영상 찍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언제든지 방문은 언제든지 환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가 다음에 틴팅과 관련된 부분 대표님 한번 모시고서 촬영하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십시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